자, 여러분 우리 송예림 양이 오늘 안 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laughs> 느낌적인 느낌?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저는 기다렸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충전도 해야 되고 해서 좀 기다렸는데, 유형편 여러분 등비 수열 제가 유형별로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겠사옵니다. 유형편 페이지 78 등비수열의 일반항. 여러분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설마 아직도 모르진 않으시겠죠? 초항 곱하기 공비의 R의 n-1제곱. 얘들아 1번부터 가볍게 해볼게요. 가볍게. 일단 여러분 제가 유형별로 하나씩 쭉 하고 시간이 좀 되면 다시 앞으로 가서 하나씩 더 해드릴게요. 오케이? 자, 첫 번째 항이 2분의 1, 공비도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등비 수열에서 얘들아 K번째 항이 32분의 1인데 자연수 K가 몇 번째 항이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고민하지 마. 얘들아 일반항 그대로 쓰면 돼요. 초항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의 n-1 제곱인데 그게 여러분 32분의 1이랍니다. 그럼 양변에 2를 곱했다면 얘는 얼마죠? 16일 겁니다. 여러분 16은 2를 4번 곱한 겁니다. 맞습니까? n에다가 5만 넣으면 끝나죠. N에다가 5를 넣으면 마이너스 1의 4제곱이니까 16분의 1 되네요. 끝. <laughs> 이건 너무 쉬우니까 하나 더 할게요. 너무 쉬우니까. 너무 쉬우니까. 박예림 슬퍼 보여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까? 네.
네. 풀었어요.
You been? Do you know understand? No? <laughs> 제가 do you know? 아, do you know? No. K-N-O-W. 우리랑 N-O, N-O, N-O. No? You know? <laughs> 너 아니야? <laughs> 자, 4번을 가시면 아까 공비가 양수래요. 잘 봐. 세 번째 항이 36이야. 다섯 번째 항이 324야. 여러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반 항에다가 그대로 대입하는 방법도 있어. 근데 저는 이렇게 할래요. 36에다가 윤서야 공비를 몇 번 곱하면 5항이 되는 거야?
네.
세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몇 번 곱해 5항이 되는 거야?
3번이요.
그렇지. 그러니까 R의 제곱에 3, 2, 4야. 그럼 4로 나눠볼까? 9, 4, 8에 31, 4. 오호, 9, 9. 근데 공비가 양수니까 R이 얼마야? 3이야. 맞죠? 공비가 3입니다. 그럼 초항은 뭐를 구하는 거야?
아, 세 번, 뭐야, A9. 어쨌든 초항은 뭐, 일반항은 알아야 돼. 일반항. 아까 이거 A3가 뭔데? A3는 초항 곱하기 R의 제곱. 그게 36이야. 9니까 초항은 4가 되겠죠? 그러면 일반항 얼마야? 초항 4. 공비 얼마야? 3. 3의 n-1 제곱. 맞죠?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여러분 로그 3에 4분의 A9래요. A9는 여기다 9 넣은 거야. 8. 약분되죠? 오, 로그 3에 3의 8제곱. 유배 얼마죠? 로그 3에 3의 8제곱. 로그 3에 3의 8제곱 얼마죠? 8. 끝. 윤사 어려워요? 아유 야, 아니 왜 다 죽어가는 이유가 뭐야? 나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수학 문제 푸는 게 그렇게 힘든 일입니까? 아, 얼굴이 썩어있네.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자, 됐죠? 유형 2. 얘들아, 유형 2번은 등비수열이 어떤 조건을 만족한대요. 저는 5번부터 갑니다. 얘들아, 초항이 4. 오케이, 적어. 다섯 번째 항이 4분의 1이래요. 아, 다섯 번째 항이 4분의 1이야. 이건 AR의 4제곱이 4분의 1이야. 근데 초항이 4야. 그러니까 R의 4제곱은 16분의 1이야. 맞지? 초항이 4니까 4로 나누면 되죠? 공비가 양수라고 했어. 또 공비가 양수니까 R은 2분의 1이야. 그럼 아까요, R 구했고 초항 구했으니까 일반항 4 곱하기 2분의 1의 n-1 제곱이라는 거 일단 써놓고 시작합니다. 초항과 공비를 구했으니까. 근데 선생님, 처음으로 1000분의 1보다 작아지는 얘들아, 처음으로 1000분의 1보다 작아지는 n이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벌써 피곤한가요? 아까 1000분의 1보다 작아지려면요, 여러분 우리 이거 요거 좀 꼴보기 싫죠? 요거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2분의 1의 마이너스 1 제곱은요 2예요. 2. 그럼 얘는 8이야. 그럼 2의 세제곱이야. Understand? 얘들아, 2의 10제곱이 1024야. 맞지? 그러니까 얘가 2의 10제곱이 되면 1024가 돼서 얘보다 작은데, 어머나 선생님, 2의 세제곱이 있으니까 2의 세제곱으로 약분시킨다고 생각하는 거야. 뭔 말이냐? 얘들아, 2의 3제곱 곱하기, 만약에 이게 2분의 1에 13제곱이면 이 말은 10제곱 곱하기 10제곱 곱하기 여기에 2의 세제곱분의 1이 생긴단 말이죠. 13제곱, 그냥 약분이 되기 때문에 2분의 1의 10제곱이 1000분의 1보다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n은 몇 번째 항입니까? 13항입니다. 초항과 일반항만 구하면 된다는 팩트. 정리하셨으면 얘기하세요. 자, 유빈아, 이해가? 좋아요. 여러분, 영어 수행의 단어 암기입니까?
어떻게?
아니, 아까 윤서가 열심히 단어를 외우고 있길래. 응?
영어 수행이 내일이에요. 단어.
내일이 단어 시험인데 그걸 오늘 외우는 겁니까?
단어가 40개 있어요.
네.
응?
단어가 40개 있어요.
몇 개를 외워야 되는 건데?
근데 변형도 외워야 돼요.
4과 6과니까.
여러분, 단어는 생활입니다.
네.
<laughs> 단어 is life. 오케이? 자, 두수 4와 128 사이에 얘들아 4개의 수를 넣었대요. x1, x2, x3, x4를 딱 넣었는데 이렇게 만든 수열이 등비 수열을 이룬대요. 그럼 여러분, 얘네들을 새로운 수열이라고 생각합니다. A1, A2, A3, A4, A5, A6. 얘는 여섯 번째 항입니다. 즉 여러분들 첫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5번 곱하게 되면 여섯 번째 항이 되죠. 맞죠? 그러니까 4에다가 공비를 5번 곱하면 그게 128이니까 R의 5제곱이 32니까 공비는 2였단 사실이죠. 2였던 사실. 맞습니까? 근데 뭐를 구하는 겁니까? 오, 각각의 항들을 다 더하래요. Come on. 그럼 끝났잖아요. 얘는 8, 16, 32, 64. 왜 20 곱하면 되잖아. 이거 다 더하래요. 여러분, 얘네들이 더하면 얼마야? 24. 얘 더하면 얼마야? 56. 더하면 얼마야? 0, 6, 120. 끝. 이런 건 뭐 그냥 공식 쓸 필요도 없죠. Understand? 윤성? 기운 좀 내시옵소서, 여러분들.
기운 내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유형 3번 됐고요. <laughs> 유형 4. 유형 4. 어머, 유빈이 왜 울어? 이 문제에 큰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렇군요. 이 문제에서 어떤 감동을 받았죠? 그거죠. 자, 유형 네 번째 11번. 아니, 어떻게 찬영이도 그렇고 게임할 때는 정말 눈이, 너 진짜 게임할 때 보면요 세상 다 가진 표정이야. 아까 너 뭐 얻었다고 했잖아?
네.
그때 표정이야? 와, 그거 찍어놨어야 했는데 너무 행복해하는 거야. 박예림은 표정의 변화가 없지만 약간의 미소를 띄우면서. 응?
아니에요, 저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야.
거짓말하지 마.
너 본 적 없잖아.
그러니까.
<laughs>
너 예전에 네가 좋아하는 캐릭터 너 겁나 좋아했잖아.
자, 여러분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룹니다. 자, 여러분 등비수열 기억나니? 등비 중항. 유빈 졸려 미치겠어? 응? 등비 중항은 가운데 있는 항을 제곱하면 양 사이드에 있는 항과 같다. 곱과 같다. 그러니까 4x 더하기 3의 제곱은 x 플러스 2와 10x 플러스 15를 곱한 거와 같지 않습니까, 선생님? 같아요. 제곱을 하시면 16x제곱, 12, 24x 플러스 9 넘기면 10x의 제곱, 15x, 20x, 아까야 2 곱하기 15, 30이죠? 그냥 저 전개했어. 이제 스무스하게 가자. 넘겨라. 6x제곱, 24x, 39x, 아까 39x, 아니 35x에서 24x 빼니까 빼기 11x죠. 마이너스 21은 0이죠. <laughs> 아! 아주 흉측하게 생겼어요. 인수분해가 될까요? <coughs> 3x, 2x 73 73. 계산 틀린 것 같지 않은데 맞죠? 야, 인수분해 뭐로 되냐?
6x랑 1x 한 다음에
우와, 날카로워요. 너무 날카로워서 내 몸이 찢어지는 느낌이에요.
왜 그러세요?
너무 날카로워. 그러면 37 이렇게 마이너스가 여기에 wow, beautiful.
그럼 x는 마이너스 6분의 7이거나 x가 3인데 혹시 무슨 조건이 있었나요, 여러분들? 조건이 있었나요? 조건이 있니? 정수 x였네. 정수 x야. 아, 그랬구나. 정수 x였기 때문에 당연히 6x와 x로 인수분해가 됐어야 됐네. 따다다다다당. 찬영아, 봐봐.
네.
넌 내가 보이지 않는 건 넌 봤잖아. 그러니까 넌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거야.
네.
Possible. 오케이? Why? Why? Possible. No impossible. 오케이? Yes, possible. 발음 너무 똑같아요? <laughs> 맞네. 발음이 그지 같나 보네. 어?
전 몇 시간 전에 찬영이한테 비슷한 말을 들어서
너무 누가?
제가요.
너가 왜?
음.
응? 찬영이한테 무슨 얘기 하는데?
씨발이라고 들었어요.
씨발이야? 아니 이것도 무슨, 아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왜 지금 저한테 씨발 그런 거예요? 아니죠. 알았어. 좀만 힘내.
얘가 약간 머리가 나간 것 같아요.
누가? 박일이?
갑자기 상황이 안 맞는 말을 하면서 비슷한 말 들었다는 이 막무가내 짓거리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
너무 정신적 충격을 받았나 봐요, 그때.
얘들아, 이거 기억나? 세수가 등차면 A 빼기 D, A, A 더하기 D로 이렇게 내가 식을 세우라 그랬죠. 근데 만약에 세수가 등비야. 세수가 등비면 우리는 A, AR, AR의 제곱으로 식을 세워야 하는 거야. Understand? 그러면 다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수의 합이 21이고 이것들을 다 더한 게 얘들아 21이래요. 그리고 이것들을 다 곱했대. 다 곱했대. 그럼 A 세제곱에 R의 세제곱이 216인데 얘들아 216은 누구의 세제곱이야? 6의 세제곱이야. 맞죠? 6의 세제곱이야. 그럼 여러분들 얘가 AR, A 곱하기 R이 6이라는 거야. 왜? 이게 AR의 세제곱이니까. 그러면 선생님 A는 2고 R은 3입니까? 그러려고 어떻게 하고. 근데 그렇게 통밥으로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안 돼. 하나밖에 안 나와. 왜? 이거 몇 차야? 2차기 때문이야. 그럼 어떻게 해요 선생님? A가 꼴보기 싫어. R분의 6으로 바꿔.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면 R분의 6, R분의 6이니까 6. 그럼 R분의 6이면 R이 하나 날라가니까는 6R? 6R? <laughs> 눈깔? 6R?
양변에 R을 곱하면 6, 6R, 6R 제곱, 21R, 넘기면 6R 제곱 마이너스 15R 플러스 6은 0이죠. 3으로 나누면 2R 제곱 빼기 5R 플러스 1은 0이죠. 인수분해 되네. 2R, R, 2, 2, 마, 마. 그러니까 여러분 공비는 2거나 2분의 1이었던 거야. 그럼 공비가 2라면 초항은 3이었을 거고, 맞죠? 그리고 공비가 2분의 1이면 초항은 12였다는 거지. 근데 뭐를 구하래요? 가장 큰 수. 그럼 얘가 제일 크네. 공비가 2분의 1일 때가 초항이 12니까 얘가 제일 크겠죠. Understand? 오케이. 그러면 좋아, 여러분 한 문제 더 풀어드리고, 좋아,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어서 유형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등비수열의 활용에다가 별표 쳐놓을래? 이거 유형 6번. 특히 여러분 이과를 갈 친구라면요, 이런 문제를 굉장히 잘 해놔야 돼요. 아, 이미 간 친구들이군요. <laughs> 이과를 간 친구들은 이미 잘하셔야 돼요. 자, 물이 어떤 여과기를 한번 통과할 때마다 유해 진이야? <laughs> 유해 물질의 양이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는데요. 유해 물질 100g이 포함된, 아가야, 100g이 포함된 물이 이 여과기를 3번 통과한 후에 유해 물질의 양이 4g이에요. 그럼 여러분, 얘 일정한 비율로 줄어드나 봐. 근데 3번 통과했대. 그럼 한 번 줄어들 때마다 그걸 R이라고 표현한다면 3번 여과가 된 거면 R이 몇 제곱이야? 오. 자신감 있게 얘기해. 포켓몬 스티커를 받았을 때 그 자신감. 아, 네. 어차피 예린이밖에 안 보잖아. <laughs> 자, 이게 4g이에요. 이게 4g이래. 그런데 6번 통과한 후에 유해물질은 아까 이거 R의 세제곱이 100분의 4니까 25분의 1인 거야. 근데 여러분 얘를 6번 통과시켰대. 그럼 100 곱하기 R의 6제곱 아니야? R의 6제곱은 얘를 제곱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25의 제곱? 아, 이거 물어보는 거야. 선생님 이거 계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긴 똥꼬 25, 25 약분 약분 얼마야? 25분의 4.
와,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맞죠, 맞죠? 아, 왜? 예. Do you understand? 오케이. 좋아요. 그럼 여러분 잠시 쉬었다가 다시 할게요. 예린아 뿅!